이슈칼럼 시간입니다. 미중산업경제연구소 조용찬 소장과 함께합니다. 소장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뭐 미국 대선 지금 십일 개월도 남지 않은 시점에서 이 부분 좀 많이 다뤄주신다고 해서 질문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내년 이제 대선 후보가 누군지 모르시는 분들도 저도 잘 모르는데 많이 계실 거예요. 그리고 주식시장은 누가 오르냐에 따라 뭐 후보에 오르냐에 따라 영향을 많이 받을 것 같은데 이 부분부터 정리하고 들어갈까요?
네, 트럼프 대통령 같은 경우에는 뭐 현재 탄핵 공청회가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뭐 급변 사태가 일어나지 않는 한 어, 공화당의 후보가 될 것은 분명해 보입니다. 또 민주당에서는 조 바이든 전 부통령이 어, 지지율 선두로 달리고 있고요. 어, 최초의 여성 대통령을 목표로 하는 엘리자베스 워렌이 뒤를 따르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바이든 같은 경우에는 뭐 실력을 이미 검증받았고요. 또 균형 감각이 뛰어나고요. 또 온건 노선을 걷고 있기 때문에 뭐 트럼프의 대항마로서 아무래도 민주당 안에서는 폭넓은 지지율을 받는 건 사실입니다. 어, 반면에 여성 후보인 워렌 같은 경우에는 부유층과 대기업에 대한 세금 인상, 그리고 금융산업과 아이티 대기업의 규제 강화를 외치고 있는데요. 어, 특히 중산층하고 저소득층, 젊은 층으로부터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에 만약 바이든이 그 정 대통령 그리고 워렌이 부대통령이 된다든지 아니면 블룸버그와 워렌이 같이 한 개 조합을 이룬다면은 어, 충분히 어, 트럼프를 이길 수 있는 상황이 되기 때문에 앞으로 어, 러닝메이트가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미국 대선이 크게 요동칠 가능성이 큰데요. 이 때문에 워렌의 지지율이 올라갔을 경우에는 어, 주가는 좀 부진이 예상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 탄핵 말씀하셨는데 탄핵이 이번에 세 번째잖아요, 소추가. 어, 월요일에 열릴 탄핵조사 청문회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또 궁금하고요. 탄핵될 가능성 사실 높지 않다고 하는데 가능성도 있긴 하겠죠?
네, 그렇습니다. 미 하원 사법위원회 같은 경우에는 구일 날 오전 아홉 시부터 탄핵 청문회가 개, 어, 개최가 되는데요. 정보, 사법 위원회로부터 증거를 청취한 뒤에 어, 그 탄핵 여부를 결정하게 됩니다. 여기에서 조사할 내용은 딱 두 가지인데요. 어, 트럼프가 과연 우크라이나 대통령에게 압력을 넣는가는 부분입니다. 어, 부정조사를 요구했다면은 뇌물에 해당되기 때문에 헌법상 중죄가 성립이 되고요. 또 원조를 대가로 우크라이나에게 조사를 요구했다면 개인 정치적 이익을 위해서 직권을 남용하고요. 미국 안보를 희생시켰다고 판단될 수가 있기 때문에 중대 탄핵 사유가 성립이 된다는 겁니다. 어, 낸시 펠로시 하원 의장 같은 경우에는 크리스마스 전까지 탄핵 소추와 관련된 표결을 실시할 예정으로 있고요. 여기에서 통과되면은 일월 초 상원에서 탄핵 재판이 진행이 됩니다.
상원 같은 경우에는 삼분의 이 이상이 탄핵에 찬성하면 대통령이 해임되는데요. 현재 공화당 의석은 어, 쉰세 석이기 때문에 이십 표 정도의 반란표가 나와야 됩니다. 하지만 공화당은 뭐 증거 부족, 분노에 사로잡힌 욕을 하며 거세게 반발하고 있는데요. 새로운 충격적인 사실이 등장하지 않는 한 상원에서 탄핵될 가능성은 없습니다. 뭐 하지만 결국 그 공화당 의원들도 이번 이천이십 년 의원 선거를 앞두고 있기 때문에 여론이라든지 언론의 향방의 눈치를 봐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새로운 증거, 확실한 증거가 나온다면은 아무래도 돌아설 가능성은 아예 없는 것은 아닙니다.
그 가능성이 아예 없는 건 아니네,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요. 만에 하나 이게 가결이 될 경우에는 이 뒤를 이어서 누가 대통령의 직무대행을 하느냐, 뭐 이런 부분도 관심사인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는 게 좋을까요?
네, 트럼프 대통령이 탄핵이 된다면은 이천이십 년 대선에 공화당 후보로는 어, 나갈 수가 없습니다. 대신, 어, 독립신당을 만들면 충분히 가능성은 있는데요. 하지만 이것도 여의치는 않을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때문에 대통령 업무 대행은 법률이 정해져 있는데요. 일 순위는 부통령, 이 순위는, 어, 민주당의 하원 의장인 낸시 펠로시 의장, 그리고 삼 순위는 상원의 임시의장, 그리고 그 다음 순위는 국무장관, 재무장관, 국방장관, 법무장관 순입니다. 어, 펜스 부통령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탄핵 사유에 트럼프와 폼페이오 국무장관이 내부 공, 어, 공범으로, 어, 적시가 된다면 아무래도, 어, 정치적 그 압력에서 자유로울 수가 없기 때문에 아무래도 민주당이 집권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이렇게 되면 릴리프 선거, 어, 관리 내각이 되기 때문에 지금까지 정책을 그냥 유지하는 쪽으로, 그러니까 각료는 그대로 유임될 가능성이 있고요. 다만 우크라이나와 관련된 그 장관, 직원만 퇴직하는 선에서 행정부가 운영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아무래도 이렇게 된다면은 이천이십 년 대선에 나아갈 후보를 정하기 위해서 공화당은 또 분주하게 움직이고 상당히 혼란을 겪는 정치적 갈등을 겪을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미국 지금 대통령 선거 제도는 현직 대통령이 굉장히 유리한 그 제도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논란을 또 딛고 어, 가결이 되지 않고 부결이 된다면 훨씬 더 유리한 고지에 선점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들이 있는데 어때요? 재선 가능성이 좀 높아진다고 봐도 되는 겁니까?
네, 아무래도 공화당 같은 경우는 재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보고 있는데요. 뭐 현재 미국 경기는 백이십오 개월째 경기 확장 중이고요. 실업률도 삼 퍼센트, 역사적 최저 수준입니다. 주시장도 십 년 넘게 활황 국면이고요. 이런 상황에서 재선이 안 된다는 것은 이상하다는 거죠. 다만 이번 선거는 경험 법칙상 흘러가지는 않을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아무래도 어, 새로운 젊은 층 유권자들이 지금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선거의 쟁점이 경기가 아니고요. 의료보험 개혁과 같은 사회복지, 격차 해소를 위한 부유층에 대한 과세, 이민 문제, 총기 문제, 환경 문제가 오히려 경제를 압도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민주당 내 그 선두를 달리고 있는 어, 조 바이든, 엘리자베스 워렌, 어, 그리고 최근 그 다크호스로 떠오른 어, 마이클 블룸버그라든지 어, 피티 부티지지 같은 사람들과 합종 연횡을 통해서 러닝메이트를 어떻게 조합시키냐에 따라서는 어, 트럼프를 십 포인트 포인트 정도 차로다가 충분히 물리칠 수 있는 것으로 나오는데요. 현재 트럼프의 지지율은 사십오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한 번도 오십 퍼센트를 웃돈 적이 없기 때문에 트럼프가 승리를 하기 위해서는 무소속뿐만 아니라 민주당이라든지 다른 정당 이탈표까지 끌어와야 되는데 현재 미중 무역 협상 그리고 미군의 주둔 경비 대폭 증액과 같은 압력을 더 한층 가할 것으로 보여진다는 점에서 앞으로 이 문제가 우리 경제에도 영향을 끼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이제 궁금한 거 그렇다면 이 대선 후보의 윤곽이 좀 드러나야지 주식시장에서도 영향을 좀 받게 되고 우상향을 할지 뭐 보합으로 갈지 결정이 될 텐데 이게 언제쯤 드러나고 어떤 영향이 구체적으로 오게 되는 겁니까?
네, 미국 대선 같은 경우는 직접 투표가 아니고요. 선거인단이 유권자를 대신해서 대통령을 뽑는 간접 투표 방식입니다. 국민이 선거인단을 선택하는 경선 하이라이트는 내년 삼월 삼일 흔히 슈퍼 화요일 날이라고 부르는 날이 되는데요. 삼천칠백육십팔 명의 전체 선거인단 중에서 삼십칠 퍼센트인 열한 개 주에서 천사백이십 명이 삼월 삼일 확정이 됩니다. 어, 대선은 십일월 삼일이지만 슈퍼 화요일에 지지율을 확보하지 못하면은 대선 후보는 아무래도 경선을 포기할 수밖에 없는데요. 삼월 삼일을 기점으로 해서 민주당의 유력 대선 후보가 밝힌 경제, 외교, 사회보장과 관련된 중요 정책 공약들 같은 경우에는 증시에 바로 영향을 주고요. 또 실제 주가도 이때부터 변동성이 커지게 됩니다. 어, 재선에 나서고 있는 트럼프 같은 경우에도 삼월 삼일 이전까지 중국과의 무역 협상을 유려하게 끝내려고 할 것으로 보여지고요. 또 우리와의 그, 어, 어, 그 주둔 경비와 관련된 최종 결정도 이날 일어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그런 측면에서 보면은 내년도와 관련된 여러 가지 경제 정책도 이때를 중심으로 해서 나올 것으로 보여진다는 점에서 주식시장에도 하나의 변곡점이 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그렇다면은 내년 삼월 삼일 슈퍼 화요일 전후에서 미국뿐만 아니라 우리 시장에서도 어떠한 패러다임의 변화가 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어때요?
그다음에 현재 전 세계 증시에 가장 영향력이 큰 재료는 아무래도 미중 무역 협상인데요. 아직 예측할 단계는 아직, 아니지만 이월에 최종 무역 합의가 이루어질 가능성이 큰 상황입니다. 이 때문에 뭐 세계 증시는 이월 달까지는 상승 흐름을 충분히 탈 것으로 보여지고요. 이 때문에 반도체라든지 파이브지, 수주 관련주와 같은 그 경기 민감주에 대한 공격적인 투자들이 계속 일어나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다만 삼월부터는 주가도 조정에 빠질 가능성이 큰데요. 삼월 삼일 슈퍼 화요일날을 전후해서는 전 세계에서 기업 실적이 발표가 되는 그런 시기입니다. 어, 경기 회복세가 생각보다 빠르지 않는 것으로 나타난다면 아무래도 경기 변동의 영향을 덜 받는 방어주인 뭐 의약이라든지 식품, 유틸리티 쪽이나 아니면 채권 투자 쪽으로 방향이 조금 전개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삼월 달 이후에는 뭐 짧지만 어, 주가 조정은 어, 거쳐야 되는 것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미국 주식시장은 뭐 우리도 그렇지만 대선과 굉장히 크게 영향을 받는다라는 얘기는 저희가 익히 들었는데 내년에 대선을 전후해서 어떤 변화가 좀 일어날까요?
네, 세계 제이 차 대전 이후에 사십육 년부터 이천십팔 년 말까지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연간 등락률을요, 사 년 단위로 분석해보면요, 뭐 연간 평균 등락률은 플러스 팔 점 사 퍼센트입니다. 어, 중간 선거해, 대선 일 년 전, 대선이 일어나는 해, 그리고 대통령 선거 다음 해로 나눠서 본다면 중간 선거해가 플러스 오 퍼센트로 주가 수익률이 가장 낮고요. 대선 일 년 전, 그러니까 올해 같은 경우에는 십오 점 이 퍼센트나 올라가는 아주 그 비이성적인 주가 흐름이 일어나는데요. 실제로 미국 증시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팔 년 중간 선거 때를 그 저기 흐름을 지금 현재 보면은 올해 그 에스앤피 오백 지수 같은 경우에는 연간 지수 상승률이 무려 이십사 점 이 퍼센트나 됐습니다. 대선 당해 연도의 지가, 지수 상승률은 평균 육 점 삼 퍼센트였던 점을 비교해보면요. 아무래도 내년도 미국 경제가 연착륙한다고 전제하면은 에스앤피 오백 지수는 오에서 한 십 퍼센트 정도 충분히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어, 무역전쟁과 같은 불확실성만 해소가 된다면은, 어, 다우지수도 내년에는 칠 퍼센트만 상승해도 어, 대망의 삼만 포인트로 돌파가 불가능한 것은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내년도, 어, 그 대선 그 치러지는 직전을 전후해서는, 어, 주가가 상승 흐름을 탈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그리고 십이월 십오일 지금 전 세계가 주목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대중국 추가 관세가 진짜 부과가 될지 안 될지 부분인 것 같은데 어때요? 지금 사 차 관세 철회될 정도의 부분 합의가 가능하다고 보십니까?
네, 지금 현재 그 홍콩 인권법과 관련돼서 중국이 반발하면서 협상이 잠시 중단되기도 했는데요. 다시 지금 협상이 재개된 상태라고 합니다. 뭐 중국 경제가 삼십 년 만에 최저 성장을 할 정도로 하방 리스크가 컸기 때문에 십이월 십오일 이전에 부분 합의를 이루기 위해서 중국이 적극적으로 협상에 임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앞으로 이 년간 오백억 달러 규모의 미국 농산물 구입을 약속한 데 이어서 이제 실제 수입 확대를 위해서 밀이라든지 콩에 대한 무관세 혜택도 적용하는 것을 미국에 제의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전보다 진전된 협상안을 계속 내놓음에 따라서 추가 협의를 위해서 십오일 날 천오백육십억 달러 상당의 십오 퍼센트 관세 부과를 아무래도, 어, 무역 합의가 일어날 때까지 잠시 연기될 가능성이 큰데요. 이렇게 되면 우리나라 증시도 하나의 호재가 작용이 될 수가 있기 때문에 뭐 상대적으로 상당히 그 좋은 흐름이 이어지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십오일까지 만약에 이루어지게 된다, 합의가. 그러면은 예정된 천오백육십억 달러 수입품 외에도 이전의 수입 관세도 같이 해제되는 겁니까?
뭐 연내가 됐던 내년 초가 됐던 부분 합의가 이루어진다면은 제사 차 관세 부과 대상인 천오백육십억 달러뿐만 아니라 플러스 알파의 관세도 철폐가 가능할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아, 이 경우에도 아무래도 일 번, 일 차서부터 삼 차까지 모두 이십오 퍼센트 관세가 철회되는 것은 아닙니다. 아무래도 미중 간에는 이 차, 삼 차 무역 합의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데요. 이 단계 무역 합의는 중국 정부가 결코 양보할 수 없는 국가 자본주의에 대한 미국의 수정안이 유-, 그 반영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뭐 중국 제조 이공이오, 국가 보조금 정책, 기술 분야를 지원해주기 위한 국가 투자기금 현재 이백구억 달러 정도 규모가 되는데요. 이를 폐기하라는 거죠. 그리고, 어, 양국이 합의한 사항을 잘 지켰는지 감시하는 기구를 두는 문제도 중국이 핵심적인 이익 문제다. 아, 국가 주권을 침해한 사항이기 때문에 무역협상 대상이 아니라고 밝히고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세부 협의와 관련해서는 난항을 겪을 수밖에 없다는 측면에서, 아, 미국이 이때 압력을 가하기 위해서 추가 관세는 전부 철폐하기는 사실상 불가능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일 단계 무역 합의를 뭐 전 세계가 간절히 지금 원하고 있는 건 사실인 것 같은데요. 그렇다면 이게 이루어지면 가장 수혜를 입을 나라와 산업은 어떻게 됩니까?
아무래도 무역전쟁이 일어나면서 전 세계적으로 공급망이 재편이 되고 있고요. 뭐 중국은 성장률 둔화가 아무래도 앞으로도 계속 빠르게 일어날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 어, 지디피 대비 중국 수출 의존도가 높은 대만, 홍콩, 말레이시아, 한국 같은 경우에는 악영향을 받을 수가 있는 거고요. 이 때문에 이들 나라의 주가는 현재 조정 국면을 탈피 못하는 것도 주요 원인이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사 차 관세 대상이 주로 스마트폰, 노트북, 배터리가 대상이 되기 때문에 뭐 중국의 관련 부품을 공급하는 한국, 대만 같은 경우는 아무래도 관세 부과가 이제 연기가 된다면은 최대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크고요. 또한 중국의 철광석이나 구리, 비철금속 등을 수출하는 브라질, 칠레 같은 경우, 그리고 중국이 최대 수출국인 베트남, 말레이시아, 싱가포르, 태국도 수혜가 예상이 됩니다. 특히 부분 합의가 이루어진다면은 뭐 그동안 외국인의 매도로 인해서 상승 모멘텀을 찾지 못했던 반도체나 파이브지를 비롯해서 경기 민감주들 같은 경우는 뭐 중국 내 재고 사항도 바닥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상승 모멘텀을 받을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전망이 됩니다.
네, 미중 간의 무역 협상 지금 이번 주 일요일인데 기한이 어떻게 될지까지 시나리오 들어봤습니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미중산업경제연구소 조용찬 소장과 함께했습니다.